안녕하세요. 오늘은 뿌리 염색하는 날입니다. 살다 보면은 사람들이랑 많이 부딪히고 저는 될 수 있으면 긍정적으로 어, 이 사람의 장점만 생각하면서 만나고 하는데 어, 살다가 평생에 한 세 번 정도는 정말 저하고 안 맞는 코드가 있어요. 어, 어떠냐면 어, 집에 오면 어, 기가 막히는 사람, 말이 기가 막히고 집에 가 생각하면 어, 우울하고 막 이런 생각, 생각이 드는 사람, 또 아, 내가 잘못이 아닌가 싶어 다시 만나면 그 사람 보는 멀리서 오는 순간만 해도 두근두근, 아, 좋아서 두근거리는 거나 좋겠지만 아, 심장이 벌렁벌렁벌렁거리고 열이 나는 사람, 그런 사람들은 어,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게 인간의 한계가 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사람은 될 수 있으면 안 보는 게 상책인 것 같아요.